오늘은 심신안정용 쿠키는 필요 없겠지? 그럼요. 페니가 애써 여유로운 척하면서 빙긋 웃었다. 자, 일 층 프론트 직원 페니의 첫 번째 연봉 협상이구나. 어디 지난 한 해를 되돌아볼까? 달러구트는 책상 위 어딘가에 있을 페니에 관한 정보가 적힌 종이를 찾기 시작했다. 그는 연필꽂이 밑에 깔린 종이를 빼내다가 팔꿈치로 먹다 남은 음료수 병을 쳐서 쓰러뜨릴 뻔했다. 다행히 음료수 병을 불안하게 지켜보던 페니가 재빨리 잡아서 병이 넘어지는 걸 막았다. 그리고 한 손으로는 하마터면 젖을 뻔한 낡은 다이어리를 집어들었다. 간발의 차이로 다이어리는 무사했다. 고맙다, 페니. 별 말씀을요. 페니는 다이어리를 다시 책상에 똑바로 올려뒀다. 거칠어 보이는 종이 커버 위에 천구백구십구 년 꿈일기라고 적혀 있었다. 천구백구십구 년 꿈일기. 달러구트님 글씨체네요. 꿈일기를 쓰세요? 페니가 이제는 익숙한 달러구트의 글씨체를 한눈에 알아봤다. 아, 이 안에 있는 내용은 내가 쓴 게 아니란다. 표지를 달아서 다이어리처럼 만든 건 나지만 말이야. 이건 외부 손님들이 자고 일어나서 쓴 꿈일기를 내가 간직해두려고 만든 거야. 틈날 때 보려고 했는데 오늘도 좀처럼 시간이 나질 않더구나. 달러구트가 미소 지으면서 다이어리의 겉표지를 검지끝으로 톡 건드렸다. 외부 손님들이 꿈일기를 쓰신다고요? 드림페이 시스템즈로 손님들의 간단한 후기들을 볼 수 있잖니? 이건 그 중에서 유달리 길고 상세한 후기라고 생각하면 쉽겠구나. 꿈을 꾸고 나서 일기를 쓰다니 굉장해요. 평범한 손님들이라면 내용을 기억하기 쉽지 않을 텐데요. 일어나자마자 기억이 사라지기 전에 눈에 보이는 아무 곳에나 기록하는 것 같더구나. 하지만 그런 사람은 드물단다. 그래서 꿈일기는 참 귀하지. 그래서 이렇게 매년 수집한 꿈일기를 따로 모아두는 거란다. 우리처럼 손님을 직접 대하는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이보다 귀중한 정보는 없을 거야.
페니는 까마득한 천구백구십구 년에 손님들이 어떤 꿈일기를 남겼을지 궁금했다. 하지만 달러구트는 다이어리를 책상 서랍 안에 넣어버렸다. 이야기가 다른 데로 새고 말았군. 오늘은 손님들이 아니라 페니 너에 관해 이야기해야지. 달러구트가 무언가 잔뜩 적힌 종이를 들고 눈으로 먼저 읽어내려가기 시작했다. 페니는 그가 자신에 대해 어떤 평가를 할지 긴장해서 침을 꼴깍 삼켰다. 어디 보자. 웨더는 내가 제법 믿음직스럽다고 하더구나. 저녁 시간대에 일하는 무드도 너의 일처리가 깔끔해서 마음에 든다고 했고, 아무렴 가까운 사람들의 의견만큼 중요한 건 없지. 페니는 안도하며 속으로 웨더 아주머니와 무드에게 감사 인사를 보냈다. 아, 그리고 내게 줄 게 있단다. 달러구트가 아래쪽에 있는 책상 서랍을 뒤적이더니 페니에게 뭔가를 건넸다. 목에 걸 수 있도록 만들어진 작은 카드였다. 달러구트님, 이건? 은은하게 반짝거리는 특수한 재질의 카드 표면 위에 달러구트 꿈 백화점 소속 페니라고 또렷하게 새겨져 있었다. 컴퍼니 구역에 출입증이 나왔네요. 감사합니다. 역시 잊지 않고 신청해 주셨군요. 그야 물론이지. 벌써 가게에서 일한 지 만 일 년이 되었더구나. 이로써 너도 컴퍼니 구역에 출입할 수 있게 되었단다. 이제 꿈산업에 종사하는 귀중한 인재로 확실히 인정받은 셈이야. 출입증을 받으면 민원관리국에 가게 된다고 들었어요. 오, 이미 알고 있구나. 일 년을 무사히 채운 직원이라면 꼭 가봐야 할 곳이란다. 나름대로 내가 만든 교육 커리큘럼이라고 생각해 주렴. 당장 다음 주 월요일에 나와 함께 가자꾸나. 민원관리국은 꿈에 불만이 있는 사람들이 민원을 내는 곳이죠? 스피도님이 얘기하는 걸 들어보니 그런 것 같더라고요.